아, 그거 누가 사줬어요?
언니가 사줘.
어떤 언니가?
언니 언니가.
현지 언니가. 응, 우리 둥이들 언니가 추리닝 사줬대요. 세뱃돈 받은 걸로. 예뻐요? 재민아, 벗어?
맞아.
<laughs> 왜 벗어? 입고 있어. 예뻐. 아, 이쁘다. 내복이 더 좋아? <laughs> 응?
비싼 거 사줬더니.
왜 벗? 응? 비싼 거 사줬더니 이거 안 좋아.
안 좋아.
야! 너 그거 입지 마!
<laughs> 이거 안 좋아?
안 좋아.
이거 안 좋아?
언니가 거금을 들여서 사줬구만.
야, 너무 웃긴다.
자신애들이.
안 좋대. <laughs> 벗을 거야, 그래서? 아, 이거 안 좋대, 아빠. <laughs> 이거 벗어. 안 좋아.
그래?
언니 고맙습니다. 했어?
안 좋아.
안 좋아? 왜? 이쁘잖아. 안 이뻐?
아니.
안 이뻐? 왜 안 이뻐? 재민아, 지민아.
내가 얘네 옷 절대 안 사줘.
언니가 이제 옷 안 사준대, 그러면. 언니 고마 아니야.
난 트레이닝복이라서 그런가?
이뻐. 그래. 응?
응?
쟤, 쟤네가 뭘 알아, 트레이닝복을.
모르겠어.
모르지 그거야.
왜? 어, 어이구, 지민이가 열어줬어. 지민이가 열어줬어.
이거 아니야.
이거 아니야? 그러면은 뭐가 좋아?
나 얘네 옷 안 사줘, 이제.
응? 야, 이모가 사준 옷은 좋다고 그거만 입는다 그러더니. <laughs> 응? 바지도 벗는다. 얘네 웃긴다.
됐어, 반품할 거야.
응? 어, 바지도 벗어. 라벨 떼어버렸어. 아니야, 봄 돼서 이제 크면은 예쁘다고 입을 거야.
아니야.
이거 아니야? 왜?
웃기네.
왜 안 좋아?
아니야.
왜? 응?
아, 그,
이거만 이뻐.
그거만 이뻐?
그게 꽃무늬하고 이 찰랑 홀랑찰랑한 게 없어서 그래.
음, 그렇구나. 그런가 보다.
반색이라.
어, 추리닝은 안 입어?
안 돼도.
안 좋아? 어, 알았어. 어, 예쁜 꽃, 꽃 치마 옷만 이뻐? 내복이 이뻐? 내복이 좋아?
안 좋아.
음, 안 좋아? 어, 알았어. 왜 또 지금 빨간 건 입을 거야? 그건 좋아? 빨간 옷은 좋아? 어, 빨간 게 마음에 들었구나, 분홍보다. 또 지민이 벗은 건, 지민이는 그거 입을 거야, 분홍? 어, 알았어. 바꿔 입혀줄게.